잘 우러나게. 짠. 포인트 포인트를 다 전달이 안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잘 우러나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문질러서 닦아야 돼요. 모든 야채는 10분씩은 다 물에 담궈놨다가 해야 돼요. 농약 성분 때문에. 파 한 숟가락 해줘. 응, 자. 자, 두껍게 그냥 할 수가 없으니까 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아, 카스테라 냄새 나네. 이게 우리 집 방식이에요. 완성.
이렇게 두 줄씩 들어가요. 화요일부터.
엄청 많이 드네.
네, 엄청 많이 들어갔어. 들어온 거 괜찮았어. 이렇게. 김밥이 길다고 이것도 길면 안 돼. 안 풀어져. 천일염 갈은 거 들어가고요. 듬뿍 오메가3 듬뿍. 이게. 이만큼 들어가는 거야. 이거 보여줘야 돼, 이게.
터졌다. 수술. 어머. 응.